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2019년 8월 17일 국가직 7급 시험이 이제 일주일 남았네요. 여러분 마무리 잘 하고 계시죠? 날도 덥고 공부하기에 여러분 정말 안 좋은 환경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자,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마무리는 뭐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가볍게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요. 국가직 자, 7급 시험이 그동안 5년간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또한 출제되지 않은 게 무엇인지 자, 빠르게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자, 가져보기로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한국사의 자, 기본 자, 주제부터 좀 본다면 자, 이렇게 구성이 되죠. 자, 첫 번째, 자, 한국사의 바른 이해, 그리고 선사시대 및 국가 형성이고요. 두 번째가 고대사회, 그리고 세 번째 중세사회, 네 번째 조선 전기, 즉 근세사회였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조선 후기 근대사회 태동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자, 개화기 또는 근대사회 전개기, 그리고 일곱 번째 민족 독립운동기, 그리고 마지막 현대사회. 이렇게 우리 한국사는 8시대를 나눠서 살펴보고 있는데, 자, 이 중에 골고루 자, 이슈 문제가 나오는 게 자, 우리 시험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최종 점검, 자, 1부터 여러분 4까지 짧게 4강으로 만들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자, 여기 자, 한국사의 바른 이해와 선사시대 및 국가형성, 그리고 고대사의 요 파트를 자, 살펴볼게요. 그러면 국가직 자, 7급에서 최근 5년간 자, 어떤 주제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한국사의 바른 이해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뭐, 자, 사실로서 역사, 기록으로서 역사 이런 파트였는데 7급 분들 이제 보지 마세요. 나온다고 해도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사시대, 자, 그리고 국가형성에서 자, 2015년 선사시대 문제, 다시 2014년 구석기와 청동기, 다시 청동기, 그리고 자, 고조선 관련 문제가 두 번 있었고요. 자, 초기 국가 중에서 옥저와 삼한, 그리고 부여 관련 문제가 나왔었고, 자, 대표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자, 2014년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선사시대와 관계된 특징을 제시해주고, 자, 그 시대 유적 또는 유물을 파악하는 문제가 공무원의 기본 패턴이고요. 뭐 올해도 뭐 특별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동물의 뼈나 뿔로 만든 뼈 도구, 즉, 자, 이런 골각기, 그 다음에 뗀석기를 가졌으니까 어느 시대였습니까? 바로 구석기였고요. 그 다음에 나는 고인돌이 만들어지고 계급이니까 당연히 청동기였죠. 그러면 자, 동굴 유적지로 덕천 승리사 동굴, 제천 전말 동굴, 청원 두루방 동굴이 있었다. 당연히 구석기 맞고요. 그 다음 금속을 다루는 전문 기술자가 나타나고 사유재산, 이거는 청동기사의 특징이니까 답은 당연히 자, 1번이 맞았죠. 기억하고 니은. 자, 그러면 반달 돌칼이나 구멍 뚫린 돌자기, 즉 홈자기라 부르는 자, 이런 것들이 농경에 활용됐던 시기는 언제였어요? 바로 청동기 나시기였고요. 그 다음에 서울 암사동, 황해도 봉산 지탐리는 신석기 대표 유적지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사시대 관련 문제는 가볍게 보세요. 가볍게. 자, 대표적 유물, 유적 다시 한번 확실하게 잡아두시고 너무 구석에 있는 것을 보시면 안 됩니다. 요즘에 선사시대에 관련 문제보다는 당연히 현대사회가 더 많이 나오니까 자, 거기에 초점 맞춰주시고요. 자, 2번 문제 볼까요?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국가 2017년 하반기 문제였죠? 자, 딱 보면 뭐예요, 여러분? 고조선이죠? 고조선의 팔조금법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자, 팔조금법과 관계되어서 당연히 답은 4번 되는 거고요. 자, 상, 대신 장군 같은 관직이 있었고, 자, 영가 대립도 있었잖아요. 자, 그럼 1번 상가 고추 같은 대가가 있었고, 국가 중대사 제가회 이거는 고구려였었고요. 2번 가축 이름을 딴 마가우가 저가 구가 이들이 사출도 다스렸다. 이거는 부여였었고요. 자, 신지, 견지, 읍차, 불해는 당연히 삼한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 초기 국가의 특징들도 같이 고조선과 섞여서 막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셨어요. 자, 그러면 자, 그동안 5년간 출제되지 않은 주제를 좀 살펴볼까요? 첫 번째, 신석기사에 나오지 않았는데 뭐 이건 뭐 특별하지 않습니다. 이미 다 아셔요. 그 다음에 단군 건국 이야기가 시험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2018년 지방직 7급서 나왔던 단군 신화 이야기 다시 한번 파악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후대인들이 단군과 관계돼서 어떤 기록을 남겼는지, 즉 자, 삼국유사, 제향운기 이런 책들을 한 번 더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초기 국가 중에서 단독 문제로 그동안 나오지 않은 게 고구려와 동해였어요. 그래서 그런 특징들 생각하시면서 자, 두두둑 자, 한 번 더 헷갈리는 주요 기출 OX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1번 서울 암사동 유적, 제주 고산리 유적 등이 등장한 시대에는 벼농사를 위해서 각종 수리시설이 축조되었다. 자, OX, X죠. 자, 서울 암사동, 제주 고산리는 신석기고요. 벼농사가 이루어진 것은 청동기지만 벼농사를 본격적으로 농사지면서 수리시설, 즉 저수지가 만들어진 것은 철기였습니다. 그래서 자, 구석기인지 신석기인지 청동기인지 철기인지 특징만 다시 한번 정확히 잡으시고요. 자, 두 번째, 최초로 고조선을 언급한 자, 중국 문헌은 중국의 전국 춘추 전국시대 때 편찬되었던 관자였다. 자, OX5고요. 관자, 그 다음에 유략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중국 위략에 의하면 고조선은 자, 4세기경에 기원전 4세기경에 자체적으로 왕이란 명칭을 사용했다라는 이 글도 좀 중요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3번 삼국유사의 단군 신화에는 단군이 중국의 요가 제위했던 시기에 나라를 건국했다라고 했다. 자, OX, O, 즉 여고동시 우리는 중국과 거의 비슷한 역사를 갖고 있다는 게 바로 이 자, 삼국유사의 단군 건국 이야기 내용이었고, 이거와 함께 2019년 국가직 9급에서 나왔던 자, 단군 신화 관련 문제 다시 한번 파악해 보십시오.
자, 그러면 다시 4번. 자, 단군신화가 기록된 책. 자, 이규보의 동국이상국지, 자, 이숭유의 제향운기, 자, 조선에서의 세종실록 지리지 등이 있다. 자, OX. X죠? 뭐가 틀렸어요? 동국이상국집은 자, 단군신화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동국이상국집 대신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예, 바로 자, 삼국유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단군신화 관련 서적 다시 한번 삼국유사, 제향운기, 세종실록 지리지, 응제시주, 동국여지승람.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고조선 관련 특히 중국 역사서는 자, 관자, 위략, 그리고 산해경 이 중에 관자와 위략을 확실하게 잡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역사책 중에 특히 최초의 통사인 동국통감, 그리고 표제음주 동국사라, 자, 동국역대 총모, 자, 허목, 자, 이 동사, 이 동사는 이종희의 동사죠. 그 다음에 안정복의 동사강모, 그리고 한치훈의 해동역사, 이런 책들은 꼭 단군신화와 관계되지 않더라도 잘 나오는 책이니까 꼭 다시 한번 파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5번. 자, 10월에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를 지낸 나라는 동해였고요. 자, 동해에는 책하라고 해서 자, 노비, 소, 말 또는 재산으로 배상했다라는 자, 제도 있었었죠. 자, OXO입니다. 자, 6번. 고구려에서는 남녀가 혼인하면 신부집 뒷곁에 서호 또는 자, 예서. 자, 우리가 소위 자, 예서라고 하는 집을 짓고 살다가 거기서 자식을 낳아 장성하면 처가에 많은 재물을 주고 아내와 자식을 자기 집으로 데려갔다. <laughs> 자, OX. 뭐 억지가 들어가 있어서 제가 웃음이 나오네요. 자, OX 뭐다? 예, 많은 재물 주지 않습니다. 고구려에서는 자, 이 여자 집에서 자, 이 딸 집에서, 딸네 집에서, 이 딸이 있는 집에서 재물을 남자 집에서 받으면 딸을 팔았다고 해서 부끄럽게 여겼죠. 그래서 절대 재물을 주지 않습니다. 자, 7번 고구려에는 거처에 좌우에 큰 집을 짓고 귀신을 제사 지냈고 영성과 사직에도 제사 지냈고 금은 폐물로서 후하게 장례 치렀으며 돌무지 무덤을 만들기도 했다. 자, 삼국지 위서 동이전에 나오는 내용이었고요. 자, OX 옵니다. 자, 그러면 자, 선사시대하고 그러면 초기 국가는 그렇게 여러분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실수하지 않는 것. 그래서 새로운 걸 보지 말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빠르게 한 20분 정도 한 번만 더 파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고대사에 볼까요? 자, 국가직 7급에서 최근 5년간 출제된 주제. 자, 일단 정치가 제일 중요하죠. 삼국의 주요왕, 그리고 삼국 발전 과정, 그리고 삼국 신라의 왕호 변천, 그리고 무왕. 자, 익산 미륵사지 사리 장원구가 나와서 자, 이 여기서 나오는 뭐 임금의 만수무강을 빌고 있는데 이 왕이 누구냐 해서 무왕 역적 물어봤던 문제였고요. 다음 선덕여왕, 자, 경덕여왕, 그리고 발해. 여러분 세 번이나 나왔네요. 자, 발해 수도 변화, 그리고 가야 문제가 자, 5년간 딱 한 번 나왔고, 또 하나 2019년에도 여러분 가야 문제가 좀 핫했어요. 그래서 올해 나왔던 기출 문제가 뭐가 있는지 한 번 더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제, 토지제도.
노국, 관료전 이런 문제, 그 다음 민정문서 관련 문제. 자, 하대, 사회는 신라 하대 사회 변화 물어봤던 문제가 나왔었고요. 두 번이나. 문화, 자, 의상, 그 다음에 최치원, 무령왕릉, 자, 우리 문화의 1번 전파 중에서 백제 문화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 문제 한번 볼까요? 자, 2017년 자, 7급 문제였습니다. 시조는 이진아신왕, 더 이상 얘기할 것도 없죠? 어디였습니까? 바로 대가였었죠. 대가야. 그러면 대가야 물어볼 때 늘 금관가야가 같이 나온다는 거 꼭 파악하시고요. 자, 시조는 아유타국에서 온 공주, 즉, 자, 허씨여인과 결혼했었죠. 이거는 바로 김수로였고, 자, 김해, 자, 금관가야 내용이었잖아요. 자, 그러면 나머지 1번, 자, 2번, 즉, 특히 고령의 지상동 고분군. 자, 이 대가야 무덤이었고요. 또 하나, 한동안 이 가야가 발전할 때 특히 대가야는 자, 이쪽 전라북도 지역까지도 갔었잖아요. 그래서 영남과 호남이 만나는 역사가 바로 가야 역사라는 거 파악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김해 금관가야, 고령의 대가야 정확하게 보고 가십시오. 그 다음에 자, 다시 왕호를 사용했던 신라 시기의 사실로 옳은 것은 2017년 하반기 문제였습니다. 자, 신라 왕으로 거서간 차차웅이라는 이름을 쓴 시기가 각각 하나요. 이사금을 했던 임금이 16명이요. 그리고 마리칸이라고 한 이가 4명이다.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리칸 순서만 알면 뭐 마리칸이 4명이든 5명이든 중요하지 않죠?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율령반포는 법흥왕. 법흥왕은 불교시 왕명기였고, 대가야 병합한 것은 진흥왕, 역시 불교시 왕명기였고, 왕위의 부자상속은 눌지왕 또는 눌지마리칸이었으니까 답은 3번이고요. 자, 건원이라는 자, 독자 연호는 법흥왕이었으니 법흥왕은 결국 1번과 마찬가지 자, 1번 왕이었고요. 불교시 왕명기였잖아요. 그래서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리칸, 왕, 불교시 왕명기, 중국식 시호와 함께 자, 신라의 발전 과정을 다시 한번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동안 5년간 출제되지 않은 주제는 뭐였을까요? 예, 원효스님이 안 나왔네요. 원효 의상 다시 한번 꼭 파악하시고요. 자, 고구려 특정왕. 여러분 이 중요한 광개토대왕이 안 나왔어요. 광개토대왕, 광개토대왕 비문 확인해 주시고요. 자, 장수왕도 마찬가지예요. 장수왕과 함께 자, 충주 고구려비 또는 중원 고구려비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라의 또 특정왕, 6세기 중왕, 법흥왕, 진흥왕, 그리고 삼국통일 시기에 신문왕 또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2018년은 7세기가 여러분 키워드였었거든요. 다시 한번 삼국통일과 정책 5번과 함께 4번 고구려가 또한 어떻게 또 중국하고의 자, 과정이 있었는지 대중국 항쟁, 여수전쟁, 여당전쟁 다시 한번 파악하시면서 7세기 삼국통일과정 한 번 더 보십시오. 선우한국사 제자분들 아시잖아요. 2세부터 7세기 도평. 그러면서 순서 정확히 알아두시고요. 동시에 7세기 상황 다시 한번 자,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헷갈리는 주요 기출 OX로 볼까요? 자, 광개토대왕은 신라 내물왕의 요청에 의해서 신라의 출발한 왜구를 격퇴시켰다. 자, OX 5고요. 이걸 인해서 자, 가야의 중심지가 바뀌잖아요. 자, 고령, 자, 이 김해 금관가야가 위축되고, 자, 전쟁의 피해를 보지 않는, 자, 저 내륙의, 자, 고령의, 자, 이 대가야로 중심지가 바뀌는 과정도 확인해 주십시오. 두 번째, 중국의 제도를 채택하여 국호를 사로국에서 신라, 왕호를 왕이라고 바꾼 왕은 누구였습니까? 6세기 초 지증왕이었고요. 지증왕 때 이사부로 하여금 우산국 정벌. 자, OX 5고요. 근데 이사부는 지증왕 때는 우산국을 정벌했지만, 자, 법흥왕 때도 있었던 인물이고요. 또 하나 진흥왕 때도 있었던 인물이죠. 특히 진흥왕 때는 이 대가야 치는데도 또 이사부가 자, 사료에 좀 나오죠. 그래서 무조건 이사부 하면 지증왕이야 이러시면 안 돼요. 지증왕 때는 우산국 정벌이고, 그 다음에 진흥왕 때는 대가야 정벌하는 과정에서 이사부가 관여도 했었다. 파악해 두십시오. 자, 3번 김훈돌의 난 또는 흠돌의 난, 이거 당이 누굽니까? 자, 신문왕이고요. 독서 삼품가는 신라 하대 원성왕이니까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신문왕은 준우 문제예요. 준우 문제. 신문왕 같이 정말 핵심적인 왕이 틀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늘 중요한 왕들을 정확히 다시 한번 파악하고 가십시오. 자, 그 다음 4번 고구려는 요서 지역을 선제 공격함으로써 수나라를 견제하였고 수나라 양제 침략에 대비하기 위해서 천리장성을 쌓았다. 자, 고구려는 제일 먼저 영양 때 영양 상태 좋았다. 농담이죠. 요서를 선제 공격했고 그래서 수가 쳐들어왔고 수하고의 전쟁 중에 특히 2차 여수전쟁 때 사수대첩 꼭 파악하시고요. 그 다음 천리장성은 수나라가 아니었죠. 누구였습니까? 당나라의 침략에 대응하기 위해서였잖아요. 그 다음 자, 5번 신라는 자, 7세기 삼국통일 과정 다시 한번 파악하라는 의미고요. 기벌포 전투에서 승리한 이후 안승을 소고구려왕에 봉했다. OX, X죠. 그러면 뭐였습니까? 기벌포 싸움은 삼국통일 마지막 싸움이었고요. 그 다음 안승을 소고구려왕에 봉한 것은 자, 삼국통일 여러분 자, 그 앞에 기벌포 싸움 전의 사건이었잖아요. 일단 고구려가 자, 668년에 멸망하고 그 이후의 사건이었죠. 674년 자, 문무왕 때 사건입니다. 자, 그리고 자, 6번 무예가를 널리 퍼뜨리고 무지몽매한 무리들까지 모두 부처의 이름을 알게 돼서 나무 아미타불 이렇게 염불했던 시대. 자, 이 왕이 누구였다? 네, 바로 원효였고 원효의 책은 자, 신문화쟁론, 자, 금강산매경론, 대승기신론서 꼭 파악하십시오.
자, 원년은 화쟁의 논리, 즉 종파 통합을 해야 된다는 논리하에 중관파의 부정론과 유식파의 긍정론을 다 같이 비판하고 이거를 통합했죠. 이게 바로 대승기 신론서였잖아요. 그래서 자, OX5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자, 선사시대 및 고대사회까지 좀 살펴봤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2세부터 7세기 자, 사건들 확실하게 잡아두시고요. 다시 자, 신라 상대, 중대, 하대 상황, 그리고 발해. 여러분 여기도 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발해와 관계되어서 자, 강조했던 임금 4명 기억나시죠? 고왕, 무왕, 문왕, 선왕만 확실하게 자, 파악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물 한 잔 먹고 잠깐 쉬었다가 최종점검 2 자, 고려하고 조선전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